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김코린이입니다. 코린이가 코디장이 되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예! 박수!
아, 오늘은 컨셉이 너무 재밌네요. 소리도 나고.
저 약간 숨어있던 관종기가 올라와서요.
네.
점점 약간 아이템 업그레이드가 돼가고 있습니다.
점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약간 공부 잘하는 일개미 컨셉으로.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코스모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스모스 프로젝트가 뭘까요?
자, 코스모스 프로젝트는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해주는 블록체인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두 개의 블록체인 플랫폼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내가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 보내고 싶어요. 그러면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 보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서로 다른 네트워크니까. 반대로 이더리움에서 비트코인으로도 코인을 보낼 수가 없어요. 똑같은 이유죠. 서로 다른 네트워크니까. 근데 우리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하나만 갖고 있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두 개를 다 갖고 있는 사람도 많고 그 이상을 갖고 있는 사람도 많고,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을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보내야 될 그럴 경우가 생기는데, 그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코스모스 같은 상호 연동성 블록체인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상호 연동성은 영어로 interoperability라는 표현을 쓰는데, 서로 블록체인 플랫폼이 달라도 어떤 규약을 따르면 코인이나 정보를 쉽게 주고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모스에 대해서 좀 더 기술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사실 코스모스 자체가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동하는 그런 기능을 제공해 주는 건 아니고, 서로 다른 기능을 연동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요리를 할 때 칼, 채, 이런 걸 쓰는 것처럼 코스모스는 그렇게 상호 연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게 라이브러리라든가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만약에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서로 연결하는 그런 서비스를 개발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코스모스를 가져다가 내가 필요한 기능을 이용해서 개발하면 블록체인 <clears throat> 종류가 서로 다르다 하더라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서로 연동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코스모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코스모스가 갖고 있는 이 상호 연동성이 어떤 부분에서 정말 꼭 필요한지 사실 좀 감이 안 잡히거든요.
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간에 뭔가 오고 가야 할 거라는데 그게 좀 잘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굉장히 좀 중요한 그리고 좋은 질문이에요.
<laughs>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 블록체인 서비스가 많이 활성화가 안 돼서 쓰임새가 좀 적긴 한데, 올해는 시간이 거의 지났고 내년, 내후년 되면 여러 가지 블록체인 관련된 서비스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특히 요즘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NFT인데, 내가 갖고 있는 NFT가 지금 현재 이더리움에서 동작을 해요.
음,
근데 그걸 내가 비트코인 플랫폼이나 아니면 다른 플랫폼에서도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걸 누군가한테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보내야겠죠.
음,
그리고 여러 가지 블록체인 플랫폼들이 생길수록, 그리고 NFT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길수록 서로 다른 이종 간의 블록체인 플랫폼끼리 주고받아야 될 일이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음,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여러분이 여행을 간다고 생각을 해봐요. 현재 여러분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지만 내가 만약에 미국으로 여행을 간다, 아니면 일본으로 여행을 간다, 아니면 호주로 여행을 간다 라고 했을 때 원화를 들고 가서는 거기서 쓸 수가 없죠. 그러면 나는 내가 갖고 있는 원화를 달러로 아니면 엔화로 아니면 호주 달러 이런 식으로 변환할 일이 굉장히 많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블록체인 서비스를 사용을 하다 보면 하나의 블록체인 플랫폼이 아니라 여러 개의 블록체인 플랫폼을 번갈아가면서 사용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코스모스 같은 상호 연동성 기반의 블록체인 플랫폼이 굉장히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좀 더 금융 쪽에 가까운 예를 들어드리면 우리가 외환거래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달러를 원화로, 원화를 엔화로, 이런 것들이 현실 세계에서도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고 그 거래 금액이 거의 몇 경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그쵸, 그쵸.
그런 똑같은 일이 블록체인에서도 벌어지게 된다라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코스모스 같은 상호 연동성 기반의 블록체인 플랫폼이 필수적이게 되는 거죠.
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앞으로 하게 되겠네요, 코스모스는.
그렇죠. 블록체인 서비스가 많아질수록, 활성화될수록 이런 상호 연동성 기반의 블록체인 플랫폼이 점점 더 할 일이 많아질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제가 리뷰를 봤을 때 대표님께서 ecosystem이 아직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코스모스 사이트에서 봤을 땐 뭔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아직 뭔가 좀 부족한 게 있는 건가요?
그래서 그거는 부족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더 적확한 표현일 거예요.
음,
우리가 코스모스 홈페이지에 가보면 현재 코스모스 생태계 한 100 몇십 개 정도 되는 서비스들이 동작을 하고 있죠. 거기에는 금융 서비스라든가 NFT라든가 게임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서비스들이 현재 존재하고 있는데, 우리가 생태계를 얘기할 때는 기술성 말고 그 외에 지원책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그 상호 연동성 관련된 블록체인 플랫폼은 대표적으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지금 말씀드린 코스모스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폴카닷이라고 하는 프로젝트예요. 이 두 개의 프로젝트 모두 다 서로 다른 이종의 블록체인을 연결하겠다라는 그런 야심찬 목표를 갖고 있는 프로젝트고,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러면 이제 개발자가 아, 나는 서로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을 연동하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 거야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일 먼저 확인하는 거는 이제 기술에 대해서 확인을 하겠죠. 내가 구현하고자 하는 것이 이걸 사용을 했을 때 과연 잘 구현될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정도의 성능이 나올 수 있을까? 라는 걸 고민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는 기술적인 부분은 좋다. 그러면 그 외에 다른 지원책, 뭐 예를 들어 마케팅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던가, 아니면 내가 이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필요한 펀딩을 받을 수 있다던가 라고 하는 지원책 쪽에 관심이 많이 갈 겁니다. 그러면 지금 상호 연동성 서비스 개발한다고 했을 때 폴카닷 그리고 코스모스 두 개 다 기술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프로젝트예요. 그럼 기술적으로는 둘 다 합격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 다음 단계 생각을 하겠죠. 마케팅과 펀딩. 폴카닷은 마케팅도 많이 지원을 해주고 펀딩도 해주네. 근데 코스모스를 봤더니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약하고 찾아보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면 개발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다라고 하면 코스모스보다는 이제 폴카닷을 선택할 가능성이 크겠죠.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코스모스 생태계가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지원책, 마케팅이나 아니면 펀딩 부분에 있어서 다른 프로젝트들보다 좀 약하지 않나. 그리고 그런 것들이 코스모스의 매력을 좀 감소시키고 다른 플랫폼, 뭐 예를 들어 폴카닷 같은 그런 플랫폼의 개발자를 뺏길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렇군요. 이건 조금 제 개인적인 약간 욕망에 찬 제 사적인 질문일 수 있는데, 코스모스의 이제 적극적인 생태계 육성이 이제 혹시나 이제 향후 투자자들에게 약간 미소를 좀 짓게 해줄 수 있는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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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일단은 그 상호 연동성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주제이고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중요성을 많이 발할 그럴 부분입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록체인 서비스가 많아지고 그리고 활용도가 높아지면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거나 코인을 주고받는 일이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할 겁니다.
음, 음,
그때는 우리가 상호 연동성에 기반한 서비스를 활용하지 않으면 서로 주고받을 방법이 없죠. 그래서 좋든 싫든 코스모스나 아니면 폴카닷 같은 상호 연동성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코스모스도 블록체인 플랫폼이고 플랫폼이다라고 보니까 이제 생태계가 어떻게 육성되느냐, 즉 코스모스 기반 하에 얼마나 많은 상호 연동성 서비스가 만들어지고 운영이 되는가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린 뭐 생태계 육성책 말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또 고려를 해야 될 게 이 상호 연동성 기반의 서비스 시장이 과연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발전할 것인가 라는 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음,
어떤 한편에서는 이런 상호 연동성 기반의 그 서비스가 약간 좀 폐쇄적인 형태로 운영되는 서비스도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형태에서는 좀 개방된 형태의 상호 연동성 서비스를 개발해야 될 필요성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개방성이 좋냐 아니면 폐쇄성이 좋냐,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좋냐라고 따지는 것은 마치 이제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라고 묻는 거하고 똑같은 질문이거든요.
음, 음,
그건 서비스 종류에 따라서 어떤 종류에는 폐쇄적인 서비스가 좋은 거고 어떤 서비스에는 개방적인 서비스가 중요한 겁니다.
음,
이런 것처럼 상호 연동성 서비스라 하더라도 개방성을 중요시하는 서비스들, 그 다음에 폐쇄성을 중요시하는 서비스들, 이 큰 두 개의 갈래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근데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정책이 개방성 위주의 정책을 피고 있고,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폐쇄성 위주의 정책을 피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서비스가 뭐 어떤 게 우월하고 어떤 거는 뭐 열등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각 필요에 따라서 개방성이 중요한 서비스들은 코스모스 쪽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고, 폐쇄성이 중요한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폴카닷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상호 연동성 시장이 전체 규모를 100으로 봤을 때 그 중에 몇 퍼센트가 개방성, 몇 퍼센트가 뭐 폐쇄성 기반의 정책을 따라갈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코스모스를 위한 영역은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미래에 투자해야겠네요. <laughs> 제 <laughs> 미래 되게 앞으로 엄청 약간 가능성이 높은 친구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그렇죠.
네.
이거는 블록체인 플랫폼, 뭐 스마트컨트랙트 플랫폼하고는 또 다른 영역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상호 연동성이라고 하는 게 블록체인 플랫폼이 많아질수록 활용이 많아질수록 높아지는 거고, 그리고 이게 네트워크 이펙트가 있기 때문에 초기에 어떤 프로젝트들이 자리를 잡으면 새로운 프로젝트가 끼어들어서 뭘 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업계 표준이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상호 연동성 같은 경우에는 초기 몇 개 프로젝트가 끝까지 지속할 가능성이 높은, 그리고 새로운 참여자가 들어오기 좀 어려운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코스모스의 미래가 굉장히 빛이 나지 않을까. 어느 정도 빛날지는 좀 지나봐야 알겠지만 빛이 나는 거는 확실할 것 같습니다.
음.
오늘도 잘 이해가 됐습니다.
네.
이해했으면 소리 질러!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안녕! 우리 빨리 돈 벌러 가요.
안녕. 네.
너무 시끄러워. 안녕!